나중에, 나중에. 아니, 기다려 안 기다려 와 기다려 와 확인이 안 눌려줘. 음... 아니, 줘봐. 아, 나 이거 처음부터 아, 찍어가지고, 다시 소개를 해야겠어. 아, 안녕하세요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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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트입니다. 아, 잠깐만. 랩이 랩이 나 아까, 찍으니까 왠지 렉이. 어, 민트인가? 들었어. 어, 난 렉아. 렉 아, 지금, 왔지? 지금 동상 찍으니까. 아이고, 소리는. 안했고 네, 핸드폰 찍기 너무 힘들어. 아 되게 오랜만에 찍어요. 잠시만. 어, 폭탄 만들어 하자 그러면. 헐. 들어와. 경찰 그냥 왔지우리삼 사. 나도 나 투자하지 않아도 돼요. <laughs> 나중에 드라마입니다자 얼른 와. 됐다. 나 지금은 안 하면 안 돼. 나중에 하고 싶은데. 완료 그냥 여쪽 밑에 있잖아. 어차피 나중에. 여러분 화이팅입니다. 어. <laughs> 어, 네. 아이고 니가님 네, 내가... 언제 신너 언제 신고 어? 언제 신어본겨 학교 니다 아니 어, 토리 님은 토리 님은 오... 안 하지 <목소리> 나중에 하고 싶은데 꼭 지금 응. 할 필요는 없잖아 응 그냥 하고 하면 할 나중에 할 거면 같이 음. 하자 음. 나 그때는 음. 빼뜨리 없을 것 같은데. 음. <laughs> 이번 한번 하고 어차피 안 하고 되나? <laughs> 아, 근데 이쩐다. 아, 어, 나 지금 되게 빼뜨려. 어, 나막 자기대로 나갔네. 뭐? 핸드폰 꺼두면 빼뜨리안 빼뚜리 달아. 응. 공감. 내가 엄청 심하다, 이 아, 내가 엄청 멀네. 공백, 공백방. 저 일수가 까만. 너무 적어서. 그... 아, 아, 그, 커피는? 음. 그, 커피 좀안 돼? 아, 커피 먼저 시난 내일이나 그 다음 날에할수 있어. 아니 아, 방송중입니다. 방송중입니다. 아, 빨리 들어와. 나오. 방송중이에요. 알아요. 라라라 라. 아, 지효 식구에 봤죠? 아, 주 왔다. 중앙전 중앙전입니다. 중앙으로 들어가 음. 주세요 중앙전인데 아무도 없어오 민트가 되었어요 어머나 중간전도 아. 해주세 아. 가기. 아직 시간이 안 됐잖아. 2시 2분아 아, 사람 수가 너무 적어. 아 마린이었어? 나쁘다. 나딴 사람 신초를. 저로 와. 아이 왜? 야 사람 있는 거 날려줄게. 따라와. 응. 여기 아니야 여기 밑에 와. 쪽이야. 그 위쪽에 아무도 없어. 그니까 밑에. 위쪽에 아무도 없어. 밑에 쪽이야. 왼쪽 응. 밑에 쪽 내가 봤어. 사람 위치를. 너... 여기. 어디? 여기. 아왜 나? 아, 아비. 아니 밑으로 내려가는데 딱잡해서 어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야, 왜 민지야, 왜 민지야? 민트야, 싱 컨을 보여줘. 싱컨트롤. 아, 지금 아주 위급한 상황. 아, 아. 마린님. 하얀... 민지야. 응? 인 이건... 어, 오. 어어 <laughs> <손 깜짝 놀랐어. 웃음> 어, 되게 깜짝 놀랐어. <laughs> 오, 아니가 <이거> 부들부들 떨어. <웃음> 어머나. 어머나. 화살 너무 어 그냥. 그런 하면 되잖아. 아 지금 방송 중. <laughs> 미친. 아, <laughs> 했는데? 미친. 어, 어. <laughs> 미친. 어. 이건 과연 누구일까? 어, 근데 왜 이름표 안 되지? 야, 그거 뜨지? 마린이야 여기... 마린이. 원래 이름표 안 떠. 나 보드라이더다. <웃음> <웃음> 마린 당황하다. 보드. 어, 알아. 화살 맞으면 망하나봐 아, 아 진짜 땅땅 심각해야지 이야 그냥 그대로 쫓아가면 되는데 아 이상해 어머나. 야 보드 잡지마 마린이야 아나이 새끼 아 야야야 <laughs> 막판, 막판 막판 막, 막, 막판 막마 멀찌멀찌 막 막타 막타 야 마린이 어떡해 야 근데 하하가 너보다 너 레벨이 낮은데 왠지 더 잘하는 거 같지? 기분 탓이 됐지? 어, 민트, 어떡해. 어, 머나 인간이면. 아, 제발, 갈았는데. 중앙으로. 아, 알려줄게. 줄까? 여기 있다. 또 하자, 쓰는 건 아니겠지? 어, 벌써 시간이. 아이고. 아, 안 돼. 어, 오 잠깐. 두고 밖에 하면은 시간끌수 있는데. 안 돼, 민제 아, 이따 깜짝아. 아, 안 돼. 음. 음. 하하하니 음. 아 하하하. 방송 중입니다. 야야 음. 음. <laughs> <야. 웃음> <laughs> 하하하니 네, 왠지 뭐지가 쭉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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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 이게 뭐야? 이 사람 뭐하네 <웃음> <웃음> 아 저기요 아, 여기 좀비 캐리 아 저기 이렇게 하지면 아, 안 돼요. 안 <웃음> 죽었어. 왜 <laughs> 네, 이겼다. 1위. 펄 내가 2위. 2위. 그나마 이유가 어디야? 어디야? 아 하하 어, 지금, 지금 지금은 아. 방송을 끝내야 될것 같네요. 저 반가운 시간이 됐서아 그러면 네, 끝내겠습니다. <laughs> អត់ទ <소리> ៅបាយអ <소리> ូអូត <소리> ើក봐អាយ